자, 이 문제는 일단 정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에이비씨가 있을 때 한 변의 길이가 A라고 하면 한 변의 길이가 A라고 하면 우리가 A에서 이렇게 수선을 딱 내렸을 때 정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수직 이등분하지. 그러면 지금 이 길이는 얼마야? 이분의 일 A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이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A라는 거 알고 있어야지 또 문제 풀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지금 엠에이비의 넓이가, 엠에이비의 넓이가 뭐라고 했냐면 팔 루트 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그려보면 지금 여기가 M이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에이비의 길이는 A지. 근데 엠에이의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 옆에서 보면, 옆에서 보면 오비씨도 정삼각형이지. 오비씨도 정삼각형일 때 여기에서 엠비가 뭐가 돼? 높이가 되는 거지. 이 높이가 얼마라고? 이분의 루트 삼 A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에이엠도 똑같이 이분의 루트 삼 A인 거지. 그러면 똑같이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러니까 M에서 A의 수선을 또 내려주면 지금 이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 A인 거지. 우리 이 높이를 모르는 거잖아. 자, 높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H제곱은 이 루트 삼 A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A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삼 A 제곱이고 이분의 일 A 제곱이니까 얼마야? 사분의 일 A 제곱이지. 그러면 H제곱은 뭐가 돼? 사분의 이 A 제곱이고 이분의 일 A네. 그럼 H는 뭐가 돼? 루트를 씌우니까 이분의 루트 이 A가 되겠네. 그지? 그러면 넓이를 구하려면 넓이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루트 이 A, 그 다음에 삼각형 넓이니까 반, 이게 얼마야? 팔 루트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루트 이 루트 이 서로 소거해주고 사분의 A 제곱이 팔이야. 그러면 A 제곱은 얼마야? 삼십이가 돼야 되고, 그럼 A는 루트 삼십이니까 얼마? 사 루트 이가 답이 되겠네.